오늘 날씨가 꽤 춥습니다. 하지만 동지를 지났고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또 봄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계획할 때 날짜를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도 봄이 가까웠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봄에 맞는 일들을 계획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추울 수도 있고 오늘 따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역사를 준비하며 계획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의 좋고 나쁨에 일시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굳굳하게 현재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성경을 이해하는 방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한국 교회가 지금과 같이 하나님 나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을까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성경을 이해함에 있어서 목사들의 인위적인 해석이 결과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의 인위적인 해석은 교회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시작된 것이죠. 교회를 재벌처럼 생각하고 기업처럼 여기면서 목회자의 성공을 위한 공동체로 변질시켜 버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과 더 큰 건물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러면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혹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이죠. 기복주의니 번영신학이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나 혹은 성경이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더 많이 모을 수 있고 사람들에게 헛된 희망을 줘서라도 교회로 끌어모을 수 있는가를 고민했던 사람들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와 같이 성령의 열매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한국교회에서 성령의 열매는 굉장히 많이 설교되는 주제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한두 번씩은 이 설교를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할 때 지금까지 나왔던 대부분의 설교들은 이것을 개인적 삶의 문제 혹은 사적인 영역에서의 문제로 제한시켜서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대부분 이 본문을 설교할 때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대부분 이 이야기는 교회 공동체 내에서 제한되어서 적용이 됩니다. 참 재밌는 것은 성령의 열매라고 오늘 강조되어진 이 말씀이 단순히 개인적 영역이나 아니면 종교적 공동체 내에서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보통 교회 그러면 교회 건물이 있고 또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그곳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에는 그러한 교회 건물이 있는 교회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고요. 지속적으로 예배를 드렸던 곳이 사도행전에 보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공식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특정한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성경을 가르치고 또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당시 문화 속에서는 익숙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교회라고 하는 것은 결국 갈라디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말씀인 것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공간은 어디였을까요? 건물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함께 모여서 세례를 베푸거나 성찬을 나누는 작은 의미의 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갈등이 생겨난 것이죠. 자, 그러면 그 갈등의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율법을 문자 그대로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갈등 구조 속에 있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라 서로가 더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을 구분하며 누가 더 종교적 권위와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위를 가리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문제로 부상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건 역시도 특정한 교회 공간 혹은 건물 안에서 발생했기보다는 갈라디아 지역 내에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일어나게 된 위계적인 관계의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는 이 모든 긍정적인 열매들은 단순히 특정한 교회 공동체 혹은 건물 내에서 모이는 사람들만의 문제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관계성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긍정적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성령의 열매를 언급하기 전에 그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버려야 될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율법 아래에 거하는 삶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제가 지난주에 네 가지 부정적인 삶의 모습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이외에도 성경은 다양한 형태의 부정적 삶의 모습 혹은 율법 아래에 거하는 삶의 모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우상숭배와 주술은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뒤에 있는 나머지 부정적인 삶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러한 부정적인 삶의 모습들에서 큰 편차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편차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그렇게 보이는 것이죠. 이단을 제외한 앞에 부정적인 것들은 개인적인 영역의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근대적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종교적 영역의 문제와 사회 정치적 영역의 문제는 서로 구별되어 있는 사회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단의 문제와 앞에서 인용되어 있는 개인적 영역에서의 심리적 요소를 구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바울이 이단의 문제와 앞에 연결되어 있는 부정적인 심리적 요소들을 같은 기준에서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이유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사람들의 관계성 속에서 부정적인 결과를 맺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종교를 더 이상 공적인 영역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단의 문제와 개인의 심리적 문제가 같은 기준에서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것에 고개를 갸웃거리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는 어떤 부정적인 것들이 기록되어 있나요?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심리적으로 조심해야 될 것들과 술 취함이라든가 투기, 방탕함 같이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삶의 모든 모습들이 다 율법 아래에 거하는 부정적인 삶의 모습, 즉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버려야 되는 삶의 모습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한국 교회에서는 이단의 문제를 빼고 개인의 심리적 문제나 아니면 개인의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삶의 문제에 집중을 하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술 마시지 말라, 혹은 투기하지 말라, 혹은 미워하지 말라와 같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문제는 개인적으로만 이러한 성경의 말씀들이 적용이 되면서 왜곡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본문을 이야기하면서 많은 목사님들이 교회 내에서 서로 미워하지 말고 질투하지 말고 술 마시지 말고 등등과 같이 개인적 삶의 문제나 공동체 내에서 버려야 될 삶의 모습으로만 적용을 합니다. 이천 년 전의 교회 공동체와 이십일 세기의 교회 공동체는 여러 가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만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일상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살아가는 이웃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 말씀을 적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버려야 될 삶의 모습이 일상 속에서의 사람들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성령의 열매 역시도 일상 속에서 사람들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율법이 거기에 들어가는 것은 종교적인 것을 가지고 와서 부정적인 삶의 모습이나 사람들의 관계를 정당화하는 것들이 결국 복음을 왜곡시키기 때문인 것이죠. 제가 오늘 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과 함께 읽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이 성령의 열매를 언급할 때에는 개인적으로 착하게 온유하게 사랑이 넘치는 가운데 살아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이야기하고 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혼자 깨끗하고 그리고 아름답게 살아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은 타인과의 관계성 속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과는 구별되어지거나 혹은 반대쪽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율법을 통해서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만들었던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주종의 관계를 만들고 또 높고 낮음의 관계를 만들어서 종교적 권한 혹은 권위를 통하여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열매나 혹은 율법 아래에 거하는 삶의 문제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거나 아니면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는 것의 문제가 아닌 것이죠. 타인과의 관계성 속에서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들과 혹은 투기나 방탕함과 술 취함과 같은 부정적인 삶의 행위들이 결국에는 사람들의 관계성 속에서 율법을 통하여 부정적 관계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입니까? 결국 서로의 짐을 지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서로의 짐을 질 수 있을까요? 요즘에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고 있는 노인들을 청년들이 돕거나 이러한 것들을 생각할 수 있지만 당시에 짐을 진다고 하는 것은 누가 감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과연 이천 년 전의 귀족들이 자신의 짐을 스스로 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타인의 짐을 진다고 하는 것은 이천 년 전 계급 구조 속에서는 결국 종으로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에서 왜 복음 안에서 서로를 위하여 스스로 종이 될 것을 바울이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타인과의 관계성 속에서 압제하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그러한 억압을 통해서 높아지려고 하는 그 마음을 버릴 것을 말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율법 아래에 거하고 있는 부정적인 것들은 결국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심리적 요소와 개인의 윤리적 삶의 문제와 함께 이단의 문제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생각할 때에 율법 아래에 거하는 삶을 정당화해주는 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독교적 사이비나 아니면 사교 집단을 많이 떠올리지만 갈라디아서에서 말하고 있는 이단은 그러한 현대적 의미의 이단의 개념이 아닙니다. 바울은 복음을 왜곡시키는 모든 잘못된 가르침을 이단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인의 심리적 측면에서의 부정적인 감정들과 개인의 윤리적인 삶의 문제가 이단과 같은 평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것이 근대 사회에서 말하고 있는 개인적 영역 혹은 사적 영역에서의 부정적인 행동 혹은 감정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율법에 의존해서 타인을 짓누르고 억압하며 압제하려고 하는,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그것을 정당화하면서 또한 구조화시키려고 하는 모든 인간의 행위와 욕망 그리고 동기를 바울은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율법 아래에 거하는 삶입니다. 그 다음 성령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그렇죠. 긍정적인 다양한 심리적 요소들과 개인적 요소들이 모여서 서로를 섬기며 긍정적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억압하지 않고 압제하지 않고 위계적이지 않은 관계 속에서 도움을 필요한 이들을 도우며 범죄한 자들을 돌아보면서 자신은 그러한 범죄를 저지르지 않겠어 노력하는 삶의 모습들을 바울은 성령의 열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에서 성령의 열매는 너무나 개인적 영역 혹은 눈에 보이는 교회적 영역 안에서만 제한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목사님들이나 종교인들의 권한을 혹은 권위를 더 높이는 대로 왜곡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날 한국교회의 문제입니다. 그러한 큰 틀에서 성경에 대한 자의적 해석과 왜곡된 이해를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한국교회의 몰락의 현상을 바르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바로잡는 것은 결국 무엇인가요? 그렇죠. 주께서 주관하시는 역사를 이해하려고 하는 넓은 마음과 그러한 미래를 바라보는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한 것이 회복되지 않는 이상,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가 왜곡되어 있는 이상, 성경의 말씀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관점들은 끊임없이 왜곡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의 짐을 진다고 하는 것이 결국 교회 공동체 내에서 서로 아껴주고 잘해주라는 의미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은 다른 타인과의 관계성 속에서 억압과 지배가 아니라 사랑과 섬김으로 점철되어야 한다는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 공동체나 개인적 영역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 혹은 정치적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자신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연약한 자들과 사회적 약자들과 소수자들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 그들의 짐을 지려고 하는 마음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을 개인적 문제로만 제한시켜버리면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이 눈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저 교회 내에서 어려운 사람 좀 더 도와주고, 아니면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교인들끼리는 서로 분쟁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라고 하는 유치한 이야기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도대체 언제까지 한국 교회가 유치원에서나 적용될 수 있을 만한 개인적 윤리의 문제로만 성경의 말씀을 이해하고 바라보려고 할 것입니까? 왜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왜 정치적 공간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연약한 자를 돌아보며 서로의 짐을 짊어질 수 없는 것인가요? 바로 그러한 인식들의 왜곡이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또한 문자적으로 이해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엔 자신에게 필요한 말씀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목회자들의 왜곡된 설교와 가르침을 통해서 강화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바울이 어떤 문맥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언급했는지를 먼저 바라보아야 합니다. 진정 그 성령의 열매가 아름답게 느껴진다면 단순히 교회 공동체 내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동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 속에서, 또한 우리가 반드시 참여해야 되는 정치적 공간 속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성령의 열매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억압과 악재, 그리고 위기적 사회와 위기적 정치 구조를 만들려고 하는 잘못된 시도에 대해서 비판하며 저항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가 이십일 세기 한국 사회에 던지는 진정한 가르침의 의미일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